사무엘하 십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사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니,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에 중동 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하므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매 벤롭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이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천 명과 돕 사람 만 이천 명을 고용한지라. 다윗이 듣고 요압과 용사의 온 무리를 보내매 암몬 자손은 나와서 성문 어귀에 진을 쳤고 소바와 르홉 아람 사람과 돕과 마아가 사람들은 따로 들에 있더라. 아멘. 어떤 리더가 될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어, 사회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이 될 만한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 현 정부의 지지율이 몇 프로인가라고 하는 조사 결과가 기사에 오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대표적인 사례가 코로나십구가 확산되기 전에 지지율을 기사로 내보내고 그리고 또 K방역이라고 하는 말이 생길 정도로 나름 대처를 잘하고 나서 또 지지율의 변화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또 기사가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총선 전후로 현 정권에 대한 지지율이 뉴스 기사로 늘 오르게 되죠. 그리고 최근에는 서울시장의 갑작스러운 죽음 이후에 다시 현 정권에 대한 지지율의 언론이, 어, 지지율이 그 언론에, 언론을 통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대한민국 최고 리더로서 각종 사건과 사고를 어떻게 잘 대처해 가는지를 국민의 시선으로 판단하고 평가하고자 함인 것 같습니다. 물론 이러한 조사 결과는 절대적인 기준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보게 되는 뉴스 기사를 통해 보도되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와 같은 기사를 접할 때마다 어느 정도의 신뢰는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모습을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리더의 자리는 결코 쉬운 자리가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눈치도 봐야 합니다. 그리고 언론의 눈치도 봐야 됩니다. 그렇다고 눈치만 보면서 나라를 다스릴 수도 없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서 또 소신껏 역할을 감당해야 하기도 하겠죠. 저희들이 살아가는 사회 안에는 참 많은 리더들이 있습니다. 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입법, 사법, 행정 관리의 그런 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는 교수님과 선생님들이 리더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리고 직장에는 직장을 대표하는 씨이오가 있고, 교회 안에는 목회자와 당회원들, 그리고 소그룹 리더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정 안에는 리더가 어떤 리더가 있죠? 부모님이 또 리더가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집단에서는 내가 그 집단의 구성원으로 살아가기도 하겠지만 또 어떤 집단에서는 내가 리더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리더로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리더의 역할을 감당하되 어떤 모습으로 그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본문은 두 명의 리더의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기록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두 명의 리더란 한 명은 암몬의 왕 하눈이었고요. 또 한 명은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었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이 두 명의 리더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 각자가 주어진 자리에서 리더의 역할을 감당할 때 도전이 되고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적 교훈을 함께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하눈과 다윗은 신하들을 어떻게 대하고 또 신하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느냐를 통해 우리는 더욱 중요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결국 리더는 자신이 속한 공동체를 이끌어가야 할 책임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공동체에 속해 있는 사람과 어떤 관계 속에 살아가느냐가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을 통해 저희들이 이 중요한 교훈을 함께 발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분별력 있는 리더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 보시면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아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니.
자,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과 암몬이라고 하는 나라 사이에 있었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과 암몬과의 관계는 적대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화친 관계로 평안하게 두 나라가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과 화친 관계를 맺었던 암몬의 나하스 왕이 죽게 되자 그의 아들 하눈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다윗은 그래도 화친 관계에 있었던 암몬의 선왕이었던 나하스의 죽음을 애도하고 싶어합니다. 이에 대해서 다윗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하면, 죽은 나하스 왕이 자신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었기 때문에 나도 역시 나하스의 아들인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보면 다윗은 상대가 누구든지 간에 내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는 쉽게 잊어버리지 않고 반드시 받은 은혜에 대해 보답해 주려고 하는 그런 귀한 성품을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다윗은 암몬의 새로운 왕 하눈에게 조문단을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윗은 조문을 위해 신하들을 보냈지만 하눈은 다윗이 보낸 신하들을 조문단으로 여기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로 하눈의 신하들이 하눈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했다는 것이죠. 그들은 하눈에게 저 사람들은 조문을 위해 온 사람들이 아니라 이 나라를 빼앗기 위해 정탐하러 온 사람들이라고 사실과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눈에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눈은 이 신하들의 말을 그대로 믿고 조문단을 잡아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수염을 깎아버립니다. 그리고 의복을 엉덩이가 보일 만큼 잘라버리는 수치스러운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눈의 이러한 행동은 외교 사절단에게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었습니다. 외교 사절단에게 수치스러운 일을 행한다는 것은 결국 다윗을 욕보이는 것이었기 때문에 선전포고와 같은 것이었죠. 그렇다면 하눈은 왜 다윗의 진심을 모르고 이러한 상식 밖의 행동을 했던 것일까요? 일차적인 이유는 하눈의 신하들이 문제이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왕으로서 분별력을 가지고 있었다면 신하들이 하는 말을 곧이곧대로 듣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것이죠. 사실 리더는 그 리더의 자리에 있게 되면 주변의 많은 이야기들을 듣게 됩니다. 가정 안에서 아버지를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아버지는 가정에서 분명 리더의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가정 안에서도 자녀들의 이야기가 있고 아내가 하는 이야기가 있고 또 부모님이 하는 이야기가 제각각 다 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아버지는 누구 한 사람의 이야기가 옳다라고 인정하는 것이 굉장히 난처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분별력이죠. 다양한 이야기를 듣고 나서 아닌 건 아니다라고 분명한 이유를 논리적으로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옳은 건 옳다고 이야기를, 그 이유를 분명하게 이야기해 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하눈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신하들이 하는 일방적인 이야기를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단순히 받아들이는 정도가 아니라 한술 더 떠서 조문단의 수염을 깎고 의복을 잘라버리는 행동까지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희들은 하눈의 이러한 모습을 보며 리더로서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 분별력은 어떻게 우리가 가질 수 있을까요? 바로 지혜의 근원이신 우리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힘과 물질, 내가 가진 달란트의 시선을 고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하게 되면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분별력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가정 안에서 리더일 뿐만 아니라 일터와 또 교회 안에서도 리더로 살아가실 때 무엇보다 분별력을 가진 리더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눈의 신하들과 같이 잘못된 이야기가 들려올 때에도 그것을 분별해내어서 내가 속한 공동체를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아픔에 동참하는 리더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아멘. 다윗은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었던 암몬의 선왕 나하스를 진심으로 애도하기 위해 조문단을 보냅니다. 그런데 다윗에게 들려온 소식이 어떤 소식이었습니까? 그 조문단들의 수염이 깎였고 엉덩이까지 옷이 잘려버리는 수치를 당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이 하눈이라고 하는 사람이 괘씸하게 보였을까요? 자신의 진심은 전혀 몰라주고 조문단에게도 이렇게 수치스러운 행동을 했으니 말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외교 사절단에게는 그 어떤 물리적인 공격이나 협박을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왕을 대신해서 메시지를 전하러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무리 기분이 나쁘다 할지라도 외교 사절단만은 절대로 건드리지 않는 것이 상대 나라의 왕에 대한 예우였습니다. 그런데 하눈은 이 예의는 안중에도 없었고 그저 신하들이 하는 이야기만 듣고 분별력 없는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명예와 권위를 상징했던 수염이 잘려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유대인들은 특별한 일이 있지 않는 이상 속옷은 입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엉덩이가 보일 정도로 옷을 잘라버렸으니 이들이 얼마나 정신적으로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이에 대해서 성경은 그들이 크게 부끄러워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여기서 다윗이 참 위대한 리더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다윗은 수치를 당한 조문단을 맞이하기 위해 사람을 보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그냥 마냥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을 맞이하기 위해 사람을 먼저 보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고 배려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의 여러 지역들 중에서 왜 여리고에 머물라고 했던 것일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학자들마다 여러 이야기들이, 해석들이 있지만 특별히 여리고라고 하는 지역은 암몬에서 그나마 가장 가까운 도시였다고 합니다. 즉 다윗은 조문단이 예루살렘까지 돌아오게 되면 그 과정에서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야 했기 때문에 수치와 부끄러움은 더 심해질 것이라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암몬에서 돌아오는 가장 짧은 동선에 있는 도시였던 여리고에서 머물라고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다윗의 모습은 신하의 아픔을 전적으로 공감해주는 모습이었던 것이죠. 사실 왕이 이런 신하의 아픔을 동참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진정한 리더는 자신이 속한 공동체 구성원이 겪고 있는 그 아픔에 대해 진심으로 공감해주고 아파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렇다면 나는, 나는 과연 리더로서 살아가고 있는데 이러한 모습, 신하들의 아픔을 공감해주는 함께 사역하고 있는 동역자, 함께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그 아픔을 동참해주고 있는 리더의 모습인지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저도 한 교회의 담임 목사로 있다 보니 리더의 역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이 겪고 있는 아픔들, 그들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여러 기도의 제목들을, 그 기도의 제목들을 생각하면서 함께 공감하고 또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리더는 결코 일을 잘하고 또 능력과 실력이 뛰어나다고 해서 존경받는 리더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리더는 혼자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일하는 사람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함께 일할 수 있도록 공동체에 속한 한 영혼 한 영혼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어야 하죠. 그것이 바로 공동체 구성원의 아픔에 함께 공감해주고 함께 동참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리더로서 살아갈 때 지금 당장 해야 할 일 때문에 사람을 잃어버리는 일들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자존심과 권위를 내세우다가 한 영혼을 잃어버리는 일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아픔에 동참하고 그 아픔에 공감하는 이 시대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리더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날 세상 속에는 참 많은 리더들이 있습니다. 어떤 리더는 일을 잘합니다. 또 어떤 리더는 성격이 좋습니다. 또 어떤 리더는 그 일들을 감당하는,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는 실력이 매우 뛰어난 리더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속에서 요구하는 리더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리더의 모습으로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이 시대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의 리더가 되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의 리더가 되어야 되고 또 일터의 리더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리더의 모습은 오늘 암몬의 왕 하눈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 다윗의 모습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영원한 리더이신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나 분별력을 가진 리더가 되시고 또한 아픔에 공감해 주시는 진정한 리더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원하든 원하지 않든 리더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그렇습니다. 일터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리더로서 살아가야 할 그런 순간들이 있는데, 그렇다면 과연 나는 어떤 리더로 살아가야 할지를 날마다 고민하며 기도하며 준비된 리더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된 암몬의 왕이었던 하눈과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다윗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리더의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진정한 리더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리더의 모습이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 분별력 있게 행하는 사람이며, 그리고 함께 살아가고 있는 그 동역자들의 아픔에 동참해주고 공감해주는 사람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리더의 모습임을 깨닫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살아갈 때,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이렇게 분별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아픔에 동참하고 또 기쁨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리더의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